사람들이 어, 삼양식품이 오르네 하면은 다른데 이제 어느에 관심 가지겠습니까? 식품 주식에 관심 가질 거잖아요. 지금 어, 시장이 굉장히 침체가 돼 있는 상황인데, 시장이 침체가 돼 있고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뭐냐면 주식이 엄청나게 싸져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엄청, 주식이 엄청나게 싸져 있다는 거는 주식을 조금만 사도 주식이 폭등을 할 수 있죠. 근데 이제 그 폭등이 무서운 거예요. 왜냐면은 뭐 지금 금리도 높고 이렇게 해서 떨어지면 어떡하나, 약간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폭등이 무서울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표현을 이제 어떻게 표현드리냐면 좀 이제 만만한 주식 있지 않습니까? 만만한 주식을 투자를 하면은 어, 조금 더 이제 재미가 있죠. 재미가 있는데 만만하다는 게 뭐냐면 이제 적당한 수익이 나고, 야, 이제 더 이상 좀 안 빠지겠다, 요런 종목들이 있거든요. 일단은 삼양식품 한번 보겠습니다. 삼양식품이 최근에 뭐 이제 반등을 하고 올라갔었는데, 어, 이유는 뭐냐면 이제 삼양식품이 불닭볶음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뭐 요즘에 굉장히 좀 인기가 있는 매운 라면이죠. 그게 이제 잘 팔리고 있다 라고 해서 이제 올라가는데, 근데 원래 사실은 뭐 좋은 주식이죠, 삼양식품이. 근데 최근에 뭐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할 거냐라고 했을 때는 아무래도 좀 이제 투기성 자본이 있고, 그러면 자, 삼양식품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럼 삼양식품이 올라가니까 주영쌤 지금 이걸 사야 될까요? 라고 하면 당연히 저는 어떻게 말씀드리겠습니까? 삼양식품 지금 이미 비싸잖아요. 그죠? 이거는 살 필요가 없죠. 떨어지면 모르겠지만. 그러면은 이게 식품회사잖아요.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, 삼양식품이 오르네 하면은 다른데 이제 어느에 관심 가지겠습니까? 식품 주식에 관심 가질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뭐 오늘 같은 경우에 식품 주식 한번 볼까요? 어, 제가 이제 뭐 일일이 검색을 하는 것보다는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. 오늘 업종 상위 종목으로 보면 여기 식품이라고 나오네요. 보겠습니다. 어, 윙입푸드가 오늘 뭐 상한가 같네요. 윙입푸드 뭐죠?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윙입푸드 오늘 상한가 같는데, 음, 실적이 어떻게 되는 거죠? 아, 좀 작네요. 회사가 작아서 이거는 뭐 구백억 밖에 안 합니다. 아, 수익이 나쁘진 않네요. 영업이익이 나쁘진 않네요. 일단 회사가 작아서 <laughs> 올라가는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우양. 우양이 오늘 두 번째로 우양. 우양은 어떤 회사죠? 아, 이것도 잘 모르겠는데. 그 다음에 사조 좀 이제 좀 큰 회사 볼게요. 사조 대림, 농심, 오리온. 그때 오리온도 한번 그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그죠?
그 음식료 오리온이 그죠? 오리온, 그러니까 뭐, 무슨 말씀 드리냐, 이게 지금 오리온이 지금 못 올랐지 않습니까? 그죠? 옆으로 계속 가고 있네요. 이건 어때요, 여러분? 이 밑으로 떨어지겠습니까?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? 이게 거래량도 한번 잡아줬네요. 그죠? 한번 잡아주고 옆으로 쭉 이제 가다가 이제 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으니까, 떨어지지 않으면 이제 올라가요. 주식이 오르는 거 아니면 떨어지는 것밖에 없으니까. 이제 무슨 말씀 드리냐면, 삼양식품이 올라가면 어? 음식료업이 요즘 좋네. 어, 음식료업을 삼양식품 사도 되죠 뭐. 근데 한 주에 오십만 원이니까 진짜 뭐 몇 개, 한두 개, 한두 개만 이렇게 <laughs> 어, 좀 뭐 많이, 많이, 많으면 뭐 한 열 개, 진짜 많으면. 근데 진짜 많이 사면 안 되고, 이제 이게 올랐으니까 뭐 다른 거 좀 C, 오리온, 뭐 씨제이 제일, 씨제이 제일제당. 이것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그죠? 아니면은 뭐 농, 농심은 추세가, 아, 농심 뭐 이렇고, 아니면은 뭐, 뭐가 있을까요? 뭐가 있을까요? 음식료. 음, 뭐 이렇지 않습니까? 음식료 중에서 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만만하다. 좀 이제, 어, 이거, 이거 좋은 주식인데 못 올랐다. 이런 주식 있잖아요. 그런 주식은 이제 사놓으면은 이제 좋죠. 아까 디에스 이제 단석은 이제 화학이니까. 그죠? 아니면은 전기 있지 않습니까? 전기. 요즘 전기가 엘에스가, 어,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기도 해요. 거래량이 고점에서 막 터지지 않네요. 근데 추세가 좀 좋습니다. 음. 엘에스 일렉트로닉도 아직 고점, 아까 전에 삼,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오늘 거래에서 고점에서 거래 엄청 터졌거든요. 약간 긴장해야 돼요. 고점에서 누가 약간 여기 거래가 확 이, 다음에 고점에서 털렸잖아요. 그죠? 이게 이 거래가 이제 올라갈지 떨어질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. 그죠? 그냥 삼양식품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제 결국 무슨 말씀 드리냐면, 이제 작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 돈이 테마성으로 막 돌거든요. 그렇잖아요. 왜냐면 뭐 우리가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얼마 안 하거든요. 지금 이제 삼 조밖에 안 돼요. 저희 뭐 이런 거 매일 지켜보지 않습니까? 시가총액 작은 거는 뭐 순식간에 올라갔다가 이제 또 떨어지기도 하고. 그죠? 여러분? 뭐 그러한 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매일 시장 지켜보니까, 그죠? 테마도 아 여기 좀 그냥 투기성 자본이 돌고 있다. 최근에 투기 자본이 어디로 들어오고 있느냐라고 하면은 두 가지죠. 전기하고 또 뭐가 있겠습니까? 전기하고 뭐죠?
어, 식품 이렇게 들어왔다. 식품 한번 더 보겠습니다. 해태제과식품, 해태제과식품. 요것도 뭐 해태제과식품도 뭐 이 정도면 뭐, 뭐 그죠. 뭐 손해는 뭐 그죠. 그렇게 크게 <laughs> 거래량이 되게 없어 보이는데 오늘 백만, 천만, 억, 십억, 십육억밖에 거래가 안 됐네요. 시가총액이 얼마죠? 해태식품 천억, 천칠백억짜리 회사인데 거래가 아예 없네요. 사조 대림, 아까 사조 대림. 어, 이거는 괜찮은데요. 어, 사조 대림이 오히려 좋네요. 여러분 어때요? 왜냐면 지금 고점인데 거래도 아직 안 터졌고, 이거는 뭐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. 시가총액이 사천억이면은 이제 투기성 자본이 좀 들어가주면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. 어, 사조대림 좋네요. 이거 노릴만 하네요. 많이는 안 됩니다, 여러분. 재미삼아 하는 겁니다. 여러분 홀짝입니다. 홀짝. 여러분 떨어 뒤로 빠지면 바로 또 손절해야 되고, 그죠? 이렇게 골라내는 거예요, 여러분. 이제 그죠? 이제 위로 쇼크 치는 거는 사조대림, 아예 빠지는 거는 아까 뭐가 있었죠? 아, 오리온, 오리온. 이 저점에 있는 거는 오리온, 그죠? 이런 식으로 하고 우리 뭐 매일 공부하니까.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좀 뭐 괜찮죠. 이거는 그죠? 사조 대림은 뭐죠, 여러분? 추세가 매우 좋다. 추세가 좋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. 오늘 이제 시장이 이제 투기성 자본이 오랜만에 들썩거리길래 제가 한번 봅니다. 또 뭐가 있겠습니까? 서울식품 구경. <laughs> 여러분 그냥 구경하는 겁니다. 서울식품. 아, 이게 약간 투기성, 이게, 이게 한 주에 막 백팔십삼 원 이렇게 하거든요. 제가 옛날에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봐서 한번 말씀드려보면, 야, 이거는 너무 심하네요. 이건 땡. 자, 그러면 전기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좀 추세가 좋은 거는 사조대림이 좋고, 저점에 있는 거는 오리온이 좋고. <laughs> 재미삼아 하는 겁니다, 여러분.